제 텃밭에 가을무를 보고 있습니다. 무가 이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당연히 맛도 있겠죠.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제 드디어 무 수확할 때가 됐는데, 요게 보면 무 겉잎을 따주는 무입니다. 요게 잎이 무성한 걸 보면 잎을 그대로 두고 키운 거고요. 지난 10월 24일에 영상에서 무 겉잎을 따주면서 비교 실험한다고 하면서 겉잎을 따줬습니다. 반은 따주고 반은 그대로 재배하고, 그리고 지난주에 중간 결과를 본다면서 무 2개씩 뽑아서 무게를 달아봤습니다. 그때는 무 2개를 뽑아가지고 달았기 때문에 무작위로 뽑았죠. 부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무를 대부분 수확하기 때문에 무를 한 5개씩 이렇게 무게를 다루면서 한번 비교 결과, 최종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5개씩 무게를 달면 정확할 수도 있겠죠. 한번 뽑아서 달아보겠습니다. 자, 무를 뽑아 볼게요. 잎이 그대로 있는 정상적인 무 2개, 잎이 그대로 있죠? 3개, 4개, 일단 5개 뽑았습니다. 일반 무, 정상적인 무를 뽑고, 그 다음에 무 겉잎을 제거해주는 무 2개. 확인이 보이죠? 무잎 제거해주는 게 보이죠? 3개, 4개, 일단 5개씩 뽑았습니다. 무 겉잎 제거해주는 거하고 제거 안 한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? 무 잎이 무성하고 잎을 따준 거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일단은 무게를 달아봐야 되겠습니다. 잎을 따준 무 이렇게 옆에 두고, 잎을 따준 무는 무 잎이 많지가 않습니다. 무 잎을 따준 거는 끝부분을 보면 동그랗게 좀 이쁘긴 합니다. 보이는가요? 좀 이쁩니다. 잎을 따준 무고, 일단은 5개. 무 겉잎 따준 무를 5개를 담고 키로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무 겉잎 따준 무 딱 5개를 달아보겠습니다.
저울을 0으로 세팅하고 달아보겠습니다. 약 3.4kg 나오네요. 반올림하면 약 3.4kg 나오는데 하나당 무게가 한 700g 정도 됩니다. 5.35, 700g에서 조금 빠졌는데 대략 700g 됩니다. 무잎을 제거하지 않고 재배한 무입니다. 일단은 줄기를 다 잘라내고, 요게 자연 그대로 키운 무입니다. 저울을 세팅하고 무게를 달아보겠습니다. 0으로 세팅하고, 요 저울이 50kg까지 무게를 달 수 있습니다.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3.9, 3.98, 거의 4kg입니다. 보이죠? 4kg. 3.98, 거의 4kg입니다. 그러면 5개니까 하나당 800g, 58에 40, 거의 100g씩 차이 나네요. 상당히 많이 차이 납니다. 제가 비교 실험이지만은 5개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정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만큼 광합성 작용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네요. 햇빛이 역시 작물들한테는 밥이라 했는데 햇빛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겉잎을 제거하지 말고 무는 자연 그대로 그냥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겉잎 제거해 줘가지고 무 위가 이렇게 동그랗게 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크고 맛있으면 좋으니까 모양으로 먹는 게 아니고 맛으로 먹는 거니까요. 그대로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무잎 겉잎 제거하고 비교 실험을 해봤습니다. 결과적으로 무 겉잎 제거하지 말고 그대로 두고 키우는 게 낫다는 그런 결론입니다. <laughs> 좀 정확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한번 확실히 제가 궁금하고 해서 한번 실험해 봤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